이 피디님, 해외 직구 해봤어요? 해봤냐고. 피디님, 안 해봤어요? 개인 통관 고유번호 있잖아. 나 그 받은 적 있는데 사실 기억이 안 나가지고. 알아요? 내 거? 내 거 번호 몰라요? 아, 몰라. 아, 기억이 안 나. 근데 이거 매번 이거 번호 받아야 되는 건가? 잘 모르겠네. 아, 적어둬야 되나? 재발급 받아야 되나? 알아요? 어? 아, 몰라요? 이런 궁금증 좀, 좀 해소 좀 해주세요. 관세청 도와줘요. 아니, 제가 궁금한 걸 말도 안 했는데 나오셨네요. 누구세요? <laughs>
네, 관세청 김현선 다 알고 나왔습니다. 네.
제가 물어볼 내용은요. 이 개인 통관 고유 부호 도대체 뭔지가 가장 궁금해요. 제가 주민등록번호도 있고요.
음,
여권번호도 있고 뭐 제가 있는 거 다 있는 사람이에요. 어, 근데 왜 이걸 따로 받아야 되는지, 그리고 또 이걸 어디에다가 사용을 해야 되는지, 언제 어떻게 사용하고 또 어디서 받고 일회성이고 재발급도 가능한지, 내가 또 내 애기 거를 대신해서 받아줄 수 있는지 뭐 이런 게 다 궁금하거든요.
네. 되게 많으신데요.
우리 직구하시는 시청자분들을 대신해서 나온 만큼 메모를 꼼꼼히 해봤습니다.
음. 네. 네. 네.
개인 통관 고유 부호 뭐예요?
개인 통관 진행하실 때 꼭 필요한 보호인데요.
음.
주민등록번호를 대신해서 발급받아야 되는 보호입니다. 개인정보를 보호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.
아, 설명은 일단 잘 들었는데 그런데 그런데 우리가 주민등록번호도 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권 번호도 있습니다.
네. <laughs> 조금 어렵죠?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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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 네.
그런데 꼭 개인 통관 고유 부호를 발급받아야 되는지, 우리나라가 발달이 정말 잘 돼 있거든요.
네. 네.
정보에 이런 이런 거 진짜 잘 돼 있는 나라가 대한민국 아니겠습니까? 그런
통관되는 과정에 세관도 있고 특송업체도 있고 관세사들도 있고 유관업체도 굉장히 많이 있는데 개인의 정보가 통관되면서 오는 과정에서 이렇게 개인정보가 유출이 될 수가 있죠. 개인 통관 고유부호를 쓰게 되면 이제 그게 가려지죠. 네.
하, 그래서 그랬구나.
네.
어, 대박이다.
최근에 올해 유월 삼일자부터는 면세받을 때도 개인 통관 고유를 쓰는 걸로 좀 정책이 바뀌었어요.
이 밖에 또 개인 통관 고유 부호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가 궁금하거든요.
제일 궁금한 게 일단은 내 화물이 어디 있는지가 제일 궁금한 부분이지 않습니까?
아, 그거는 직구뿐만 아니라 우리 집에서 내가 국내에 있는 물건을 시킬 때도 언제 오나 전 그게 너무 궁금해서.
그렇죠. 네. 그럼요, 그럼요, 그럼요.
네.
그래서 내가 딱 클릭했는데 내일 오는지 모레 오는지 궁금해서 저 같은 경우도 성격 급해서 맨날 맨날 클릭 클릭 하거든요. 개인 통관 고유부호로 이제는 나의 통관 진행 정보를 확인할 수 있다.
아,
과거 거도, 과거에 내가 통관했던 것도 다 알 수 있는 그런 편리성이 확대가 됐습니다.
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그럼요, 그럼요.
내가 산 물건이 어디쯤 바다 건너오고 있는지, 비행기를 탔는지 이걸 확인하는 방법이 두 가지네요.
<laughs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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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면 어디 가서 받을 수 있는 걸까요? 은행 가면 되는 건가요? 관세청 가야 돼요?
아, 그러면 너무 번거로우시죠?
공항 가야 되나요? 그러니까 너무 힘들 것 같아요.
일단. 일단 직구를 한다 하면 인터넷에서 당연히 사용할 수 있는 거죠.
응. 그럼요.
인터넷 창을 켜고 그다음에 그쵸, 관세청 개인통관 고유부호를 탁 치죠.
창을 켜고
그 다음에 <laughs> 검색을 눌러서 접속을 하면 공인인증서?
공인인증.
그렇죠. 공인인증서 누구나 다 있으시니까 휴대폰 번호로도 인증 받으시면 일, 이 분 안에 간편하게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.
아, 우리나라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은데 다른 나라도 그래요?
네. 그건 제가 조금 더 알아보겠습니다.
아, 확인해보고 다음번에 그러면 그 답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<laughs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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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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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깔끔한 답변 감사하고요.
네.
오늘 자면서도 생각이 날 것 같습니다.
네. 네.
개인 통관 고유 부호!